신용점수가 부족해서 비상금 대출이 안 된다고요? 요즘은 꼭 그렇지만도 않습니다. 최근에는 통신 등급만으로도 비상금 대출이 승인되는 사례가 계속해서 늘고 있기 때문인데요. 우리가 매달 요금을 납부하며 사용하는 에스케이티, 케이티, 엘지와 같은 통신사들을 통해 이제는 대출 가능 여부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신청 가능한 통신 비상금 대출 조건과 함께 실제로 신청이 가능한 최대 한도를 한눈에 비교해서 알려드릴게요. 먼저 통신등급 비상금 대출이라는 개념부터 간단히 설명드리자면, 매달 통신요금을 연체 없이 잘 납부해온 성인이라면 개인의 통신등급을 결정됩니다. 이 통신등급은 비상금 대출 심사에 활용될 수 있는 신용 대체 등급으로 특히 금융거래 이력이 적거나 소득을 증빙하기 어려운 분들에게 새로운 평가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중요한 점은 바로 이 통신 등급이 일정 기준 이상이라면 통신 삼 사 고객 대부분은 매달 약 백만 원 내외의 소액결제 한도가 자동으로 부여된다는 점입니다. 그리고 최근에는 이 한도를 활용해 모바일 상품권을 구매하고 정식 등록된 온라인 매입 업체에 되판매하여 비상금을 마련하는 방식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결과적으로 신용점수나 서류 제출 여부와는 무관하게 본인 명의 휴대폰과 통신비 납부 이력만으로도 비상금 대출을 이용할 수 있는 겁니다. 진행 방식도 어렵지 않습니다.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서 본인의 비상금 대출 한도를 확인하고 안내된 절차에 따라 진행하시면 보통 십 분 내로 입금까지 완료되는 구조입니다. 혹시 지금 당장 급하게 비상금 대출이 필요하시다면 오늘 알려드린 방법 기억해 두셨다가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.